있는 곳에 그냥 놀러 갔는데 저한테 이제 촛불을 그 언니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어.
나래야, 네 초에 꽃이 폈어.
오.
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장군보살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지난번에는요, 음, 잘 살게 하는 방법 말씀드렸잖아요. 잘 사는 게 하는 꿈들 많이 꾸셨나요? 예, 잘 살게 하는 꿈을 꾸셨다면 오늘은 정말 잘 살 수 있는 음, 구체적인 방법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잘 살려면은 뭔가 공부하는 학생들은 공부가 잘 되고, 어? 사업하는 사람들은 돈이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뭔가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뭔가를 꿈꾸거나 계획서를 세운다면 그런 것이 잘 들어오는 음, 책상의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책상은 동쪽으로 있어야 됩니다. 해가 들어오는 쪽에 책상이 있고 그쪽을 바라보면서 내가 공부를 하면 좋은 기운이 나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태양이 뜨는 위치죠, 동쪽은. 그렇기 때문에 좋은 기운이 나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하는 일이 잘 풀립니다. 그래서 어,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공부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장사하는 사람들은 카운터 위치를 이쪽에다 두는 거죠. 사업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일 보는 자리를 꼭 동쪽으로 삼, 책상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책상의 위치는 지금 제가 앉은 것처럼 이렇게 서쪽이, 뒤가 서쪽이 되겠죠. 어, 동쪽에서 해가 들어오면 서쪽에서 해가 집니다. 그래서 동쪽의 해의 기운을 남쪽까지 잘 받을 수 있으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서쪽으로 해가 지는데 이 지는 것 쪽에 뒤가 뻥 뚫리면 안 됩니다. 뒤가 뻥 뚫리면 음, 좋은 기운이 바로 뒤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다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내 안에 머물어야지 되는데요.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바로 뒤로 가기 때문에 내가 좋은 기운이 있는 곳에 햇빛이 잘 들어온 곳에 있다면 뒤쪽에는 문이 있으면 안 되겠죠. 문이 있거나 화장실 문이 있거나 이런 위치가 된다면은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뒤로 다 빠지기 때문에 좋은 위치가 못 됩니다. 그래서 동쪽이라도 해가 잘 들어오면 뒤쪽이 좀 막혀 있는 곳이 좋아요. 그래서 해가 들어와서 바로 새지 못하게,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바로 새지 못하게 쪽에 문이 있는 건 차라리 괜찮습니다. 옆쪽으로. 그래야지 제가 하는 것들을 좋은 기운을 다 그대로 받아서 공부가 잘 되고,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잘 되고, 직장에서 일을 보시는 분이라면 직장에 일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장사하는 사람들은 카운터 위치를 그쪽으로 두셔야지 돈이 잘 들어옵니다. 사람들이 이런 책상 하나 놓는 거를 소홀히 하신다면은 음, 아무리 잘 살려고 생각해도 기운이 엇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책상의 위치를 항상 동쪽에서 해가 들어오는 기운으로 놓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잠잘 때 머리는 또 어디 놓을까요? 잠잘 때 머리도 동쪽으로 두셔야 됩니다. 동쪽이나 서쪽은 괜찮아요. 내 잠자는 곳이 머리가 동쪽에서 어, 서쪽에, 서쪽을 바라봐도 괜찮고요. 아니면 서쪽에서 동쪽을 바라봐도 괜찮습니다. 잠자는 위치의 머리 위치는 동쪽이나 서쪽에 괜찮은데요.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잠자는 머리 위치를 북쪽으로 둘 경우에는 가위에 잘 눌리거나 수맥이 맥히거나 하는 일이 안 되거나 꿈자리가 사납거나 잠을 잘 못 잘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북쪽에는 어, 우리가 동서남북의 위치를 본다면 무속에서는 북쪽은 어두운 기운이 많이 있는 곳을 북쪽이라고 합니다. 북쪽에는 죽은 자들이 모여있는 곳. 그래서 사실은 제사 지낼 때 사람들이 병풍을 북쪽으로 치는 것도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북쪽에다가 머리를 두거나 어, 좋은 책상의 위치를 북쪽으로 대면 모든 일이 잘 안 풀리고 막히고 답답하게 되기 때문에요. 좋은 기운과 잘 되기를 바란다면 책상의 위치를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또 한 가지는 내가 잠잘 때 머리를 동쪽이나 서쪽에 뒀는데 내가 내 시선에 봐도 보이는 것이 화장실일 경우에 이런 곳일 경우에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책상의 위치를 어디에 두는지 오늘 한 번쯤 둘러보시고 동서남북 위치도 한번 살펴보시고 어, 자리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잘 살게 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요, 어, 돈이 잘 들어오게 하려면 사람들이 요즘은 돈이 잘 들어오게 한다고 돈이 잘 들어오게 하는 비방들은 다 쓰십니다. 그래서 어, 좋다는 건 집안에 다 갖다 놔요. 음, 뭐 부엉이는 부엉이 갖다 놓고 코끼리는 코끼리 갖다 놓고 뭐든 다 갖다 놔요. 근데 사람들이 이런 것들이 다 들어와서 다 쌓아놔서 잘 살 것 같으면 모든 사람이 다 잘 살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음, 버릴 것은 잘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 때도 동서남북에 손이 있다는 소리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 달이면 삼십 일이 있고요. 음력으로 친다면 어, 이 음력으로 일 일부터 팔 일까지는 손이 있는 날의 위치가 있습니다. 일 일은 동쪽에 손이 있다면 삼 일은 남쪽에 손이 있고 이런 식으로 가면은 팔 일은 북쪽에 있는 거죠. 구 일, 십 일은 손이 없는 날입니다. 이런 손님이 계신 위치에 내가 물건을 놓거나 던지거나 위치를 바꿔버리면 오히려 탈이 난다고 하죠. 탈이 나면은 어, 눈이 아프거나 아니면 머리가 아프거나 하는 일이 안 되거나 굉장히 어려움을 겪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 부자가 되기 위해서 많은 걸 갖고 올 때도 뭐 여러 가지 물건을 사거나 그래서 막 들어올 때도 아무 때나 막 들어오면은 이렇게 탈이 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사서 들어오는 것, 좋다고 마구 사서 들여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날 어떤 게 들어와야지 좋고 또 정말 좋은 것이 어떤 것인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끼리를 똑같은 코끼리에도 어떤 코끼리에는 좋은 기운이 서려 있고요. 어떤 코끼리는 좀 섬찟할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나랑 안 맞는 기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코끼리를 만드는 사람에 따라서 그 장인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코끼리한테 서려 있는 기운들이 다 틀려지겠죠. 부엉이의 기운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어떻게 이걸 만들고 어떤 의도로 그것이 전달해 왔는지, 어떤 사람들의 손을 걸쳐서 나한테 왔는지 그런 거에 따라서 그 기운이 틀려지기 때문에요. 내가 처음에 코끼리도 뭐 살 때 조금 약간 섬찟하다, 괜히 두고 봤는데 코끼리 눈이 조금 찝찝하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웬만하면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건 나랑 기운이 안 맞는 거고요. 그런 데는 나쁜 기운이 서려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이 쓰던 물건도 함부로 갖고 들어오면 안 됩니다. 그 쓰던 물건들의 기운들이 나랑 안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갖고 들어오는 것도 중요하고요. 있는 것을 버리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집착은 내 마음에 가지고 있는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쓰레기가 뭔지 아시죠? 일반 집에서도 쓰레기가 있는 곳에 물건을 또 얹고 얹으면 그 모든 물건들은 다 쓰레기가 돼요. 쓰레기 속에 아무리 좋은 향기 나는 걸 갖다 놔도 그 나머지가 다 쓰레기가 되기 때문에 집안에 쓰레기를 껴안고 살지 말아라. 고장난 장난감, 그 다음에 눈, 코, 입이 달린 사람의 모습인데 괜히 기운이 싸한 것들, 이런 것들은 나랑 안 맞는 기운이고 나쁜 기운이 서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버릴 때는 그냥 과감히 버리세요. 만약에 비싼 거라고 하면 중고라든가 다른 식으로 팔으셔서 이렇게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버리라고 무조건 다 버리시는 게 아니라요. 골동품이나 고가의 물건들은 잘 팔으셔야 돼요. 근데 음, 조각나거나 음, 깨지거나 이런 물건들은 아낌없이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어, 아니면 벽에 걸려있는 그림 속에 눈이 누군가 날 째려보듯이 있다는 거, 이거가 굉장히 안 좋은 기운이거든요. 눈이 동그랗게 이렇게 떠있는 이런 그림들이나 인형들, 어, 이런 것들도 과감히 버리실 수 있으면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나랑 안 맞는 기운들은 과감히 버리세요. 쓰레기를 버리셔야만이 새로운 좋은 기운, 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쓰레기 속에서 복을 들어오길 바란다면은 굉장히 그거는 힘든 일이 되겠죠. 오래된 그림 속에 사람이 그려있는 것에는 어, 그, 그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의도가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어, 잘못하면 거기에 나쁜 기운이 서려서 어, 나가 하는 일을 방해할 수 있는 음, 그런 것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 그림 속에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뭐, 어, 눈이 동그랗게 날 보고 있는 인형들, 아니면 뭐 동물 인형인데 동그랗게 보고 있는데 사랑스러운 눈빛이다. 그러면 그런 거 그냥 놔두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괜히 날 째려보고 있는 듯한 눈빛이면서 눈빛이 강한 게 조금 겁난다 하는 그런 기운들이면은 내가 그 기회에 주눅 들어서 살아야 되거든요. 그 집의 주인공은 누구죠? 저죠.
납니다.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사람은 나거든요. 그 집안의 기운이 내가 제일 강해야 되는데 그림이라든가 어떤 다른 조형물들이 기운이 더 강해져 버리면 그 기운에 제가 주눅이 들어서 잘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어느 위치에 어디에 있느냐, 그리고 또한 어떻게 있느냐에 따라서 음, 집안의 기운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좋다고 무조건 다 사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 좋은 거는 그냥 한 가지만 있어도 됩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걸로 바라신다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텔레비전 앞에 난이 좋다고 뾰족뾰족한 난을 놓기보다는 내가 수시로 보는 곳에 내 눈 위치에 예쁜 꽃이 하나 있으면 더 좋겠죠. 노란색 꽃이나 핑크색 꽃, 핑크색 꽃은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 때문에 마음이 훈훈해진다면은 노란색 꽃은 돈이 들어오는 재물을 의미하기 때문에, 또는 유아적인 아주 어릴 때의 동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이기 때문에 노란색 꽃이 들어있는 게 좋습니다. 잎이 둥글둥글고 꽃송이도 크거나 둥글둥글하면 좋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뾰족하고 날카로운 물건들은 내 시선 가까이에 두기보다는 오히려 그런 것들은 좀 치우시는 게 좋아요. 나를 예민하고 날카롭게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어, 치워버리시고 다 버릴 수 있는 쓰레기들은 버리시고요. 내 마음에 갇혀있는 집착도 버리세요. 항상 쾌적한 환경과 좋은 기운 속에서 본인이 잘 살길 바라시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고 돈 들어오는 소리가 살살살살 들리실 겁니다. 주방에 있으면은요, 어, 주방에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으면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주방은 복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어, 사람들이 복이 들어오는 신들도 따로 있듯이 주방의 신이 복을, 그 집안의 복을 많이 갖다 주시는데, 주방이 보이는 먹는 음식이 있는 곳이 항상 깨끗하고 쾌적해야 됩니다. 뭔가를 덮어놓는다는 건 안 쓴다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행주를 빨아서 넣는 것까지는 좋지만 행주를 빨아서 말린다고 밥솥 위에 덮거나 전자레인지 위에 덮거나 이러는 것들은 복이 나가는 음, 행위가 되겠죠. 그런 것들을 조금 피하시고요. 그래서 주방은 맛있는 것을 만들고 먹는 공간이라면 화장실은 버리는 공간입니다. 그쵸? 근데 사람들, 요즘 사람들 원룸 보면 원룸 앞에, 앞에 바로 문에 화장실이 있어요. 어, 저희 집도 집을 지을 때 그냥, 음, 집 짓는 분이 그냥 막 지으셔서 보니까 우리 집 주방 앞에 화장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이 바로 있으면 잘 들어올 복을 바로 버리게 되는 역할이 되는 거죠. 바로 맛보고 있으면 다 버리게 되니까, 그러니까는 복이 쌓여질 틈이 없죠. 그래서 복을 쌓아두고 잘 되게 하시려면은 어, 화장실에 맞문을 보고 있다면 자그마한 커튼이라도 하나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커튼을 하나 쳐두면 어, 이거를 예방하는 기운이 되겠죠. 그래서 바로 버리지 못하고 또 버리는 곳이 바로 먹는 것을 보지 못하고, 어, 그렇다고 주, 저기 화장실에도 화장실을 지켜주는 신이 계십니다. 그래서 화장실 들어갈 때는 노크를 한다거나 소리를 낸다거나 발바닥, 발로라도 소리를 내거나 불을 켜고 끄는 어떤 행위를 하셔야지 됩니다. 그러셔야지 화장실에서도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잘 모르고 그냥 살고 바라면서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조그마한 미세한 거 하나에 세심하게 작은 거 하나만 바꿔도 어, 좋은 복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그리고 화장실 습기 차고 냄새가 난다고 화장실 문을 열어두시는 분 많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사는 쾌적한 공간에 습기 차고 냄새가 난다고 화장실 문을 열면 그 냄새와 습기가 어디로 갈까요? 우리 집 거실에, 내 방에 다 들어옵니다. 어, 전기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화장실에 환풍기 있잖아요. 환풍기를 틀어서 습기도 말리고 모두 다 말리시면 좋습니다. 화장실을 활짝 문 열어서 거기에 있는 냄새나고 습한 기운들을 내 집안으로 다 돌린다면 무슨 좋은 일이 많을까요? 잘 될 것도 안 되겠죠. 그래서 화장실 문은 꼭 닫아주시는 게 좋고요. 화장실 문 앞에 예, 맛보이는 내 방문이 있다거나 아니면 주방이 있다거나 나랑 연결된 것이 화장실과 마주보고 있다면 커튼 하나로 이렇게 칸을 사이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옛날 어르신들은 화장실하고 부엌은 멀리 두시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래서 좀 멀리 떨어진 곳에 뒀는데 이제 문명이 발달하면서 예, 화장실이 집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은 화장실은 화장실이고 주방은 주방이고 각자 하는 역할이 틀립니다. 이를 공, 이가, 이것이 공존할 때는 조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꼭 커튼 하나라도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시는데요. 어, 화장, 저기 현관문을 딱 열면 뭐가 보이는 게 제일, 제일 좋을까요? 내가 집에를 들어왔는데 현관문을 딱 열면 딱 보이는 것이 답답한 기운이 있으면 어떨까요? 집안에 들어오고 싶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집안에 좋으라고 딱 들어오면서 뭐 이상한 말기가 적어있는 액자라든가 뭐 아니면 음, 신발장에 신발이 널려져 있는 것도 안 좋아요. 사실은 신발장은 신발장 안에 놓고 신발의 그 냄새 기운들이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즘은 그래서 신발장과 중문이 또 아파트 사이마다 지어지는 것도 그런 이유거든요. 그래서 신발을 한쪽에 가지런히 놓고 신발장 안에 신발을 놓고 그 앞에 소금이 있다면 어떨까요? 아, 소금 잘못 알려진 상식들 조금은 다르게 전해진 내용들이 있는데요. 소금은 옛날부터 아주 귀한 음식입니다. 귀한 음식이란 건 뭐냐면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될 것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소금이 귀했기 때문에 소금 때문에 전쟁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생활 속에서 소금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 그래서 소금은 항상 음, 귀한 음식으로 들기 때문에 원래 이사 갈 때는 옛날에는 음, 화장실이 따로 없기 때문에 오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오강에다 한 오강씩 소금을 넣어 가지고 갔습니다. 그러면 소금만 가지고 갔을까요? 아니에요. 새로 이사 간 집에 나쁜 기운이 서려 있으면 그 기운들을 없애기 위해서 붉은 팥을 같이 넣어 가지고 갔죠. 그, 그래서 그 소금과 팥을 어디에 뒀을까요? 잘못 알고 있는 상식 중에 하나가 소금과 이사 갈 때 붉은 팥은 음, 가지고 가시되 어, 조금 어두운 곳에 나쁜 기운들이 살기 쉽기 때문에 그러한 나쁜 기운들이 집안을 다 힘, 힘들게 하고 어둡게 하기 때문에 조금 어두운 곳, 음, 어눌한 곳, 그런 곳에다가 소금하고 팥을 두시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알고 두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현관문 열면 바로 소금이 보이거나 신발이 보이기보다는 현관문을 딱 열었는데 황금빛이 짜르르 보이면 어떨까요? 요즘 사람들 기분이 되게 좋겠죠. 어, 요즘 사람들 뭐 보면 제일 좋으세요? 돈 쌓여 있는 거 보면 좋잖아요. 돈 아니면 황금. 그래서 내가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제일 보이는 게 누런 게 보이면 좋습니다. 그렇다고 사람들 요즘 액자에 보니까 뭐, 어, 수, 돈 들어오는 나무 이런 것들을 많이 갖다 놓는데요. 바탕이 검은색에 돈 들어오는 나무 있으면 이것 또한 좋지 않습니다. 물론 노란색이 그, 어, 색깔 대비상 검정색에 있는 액자에 있는 게 좋긴 하지만요. 이왕이면은 황금색으로 전체가 다 황금색이면 더 좋고요. 그래서 딱 문 열고 들어왔을 때 내가 좋은 것을 가장 볼 수 있는 곳에 가장 좋은 것, 우리가 좋아하는 것, 노란색을 황금색을 걸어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 그에게 돈을 불러들이는 기운이거든요. 현관문을 딱 열면 돈을 불러들이는 기운이 들어올 수 있게 노란색 황금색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꽃과 어, 황금색을 잘 조화롭게 어울리면은 음, 집안이 항상 아름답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힐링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편안하게 쉬고 자는 곳이고 힐링 받는 곳이고, 그래서 그 기운을 듬뿍 받아서 또 좋은 꿈을 꾸고 일을 해야만이 모든 것이 다 복이 들어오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씩 잘못하면 오히려 나를 지치고 힘들고 억누르고 집에 오면 짜증나는 기운이 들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조그만 거 하나씩 오늘 바꿔보세요. 대신에 바꿔보는 날짜도 중요합니다. 음력으로 손이 없는 날, 팔 일날, 구일날 움직이세요. 예, 그러시면은 좋은 일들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 말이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고요. 어, 잘 사는 꿈 꾸시고 잘 살 수 있는 방법들 하나하나씩 제가 많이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어렵고 힘든 사람이 모두 모두 잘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